제가 삐토베이커리의 비스코티를 되게 좋아하는데 신메뉴가 나왔다고 해서 시켜봤습니다. 신메뉴는 하나인데 좀 먹고 싶은 것도 시켰어요. 어머, 귀엽다. 요거는 핑거스틱입니다. 여기 위에 뿌려진 게 라즈베리 초콜릿이래요. 근데 그렇게 라즈베리 맛이 많이 나진 않아요. 이거 식감은 설탕 입자들이 이렇게 뭉쳐놓은 듯이 그 설탕 오늘따라 왜 이렇게 말이 꼬이지? 맛은 있는데 라즈베리 초코 맛이 강하게 느껴지지 않아서 저라면 나중에는 그냥 일반 플레인 비스코티를 먹을 것 같습니다. 초코칩. 짜란. 근데 저는 이 특유의 삐토 베이커리의 식감을 너무 좋아요. 엄청 무거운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엄청 가벼운 느낌도 아니고 정말 제가 딱 좋아하는 그 농도의 쿠키라서 맛있습니다. 이거지. 이거야. 신메뉴도 너무 좋지만 저는 진짜 원조는 이길 수 없는 것 같아요. 아, 맛있다. 그래, 이 식감이었어. 이 식감이 너무 그리웠습니다. 삐또짱, 삐또짱. 너무 맛있네. 와우. 얘는 주기적으로 먹어줘야 하는, 주기적으로 먹어야 돼, 주기적으로.
아. 초코로 마무리해보겠습니다. 짜잔. 오. 오. 처음에 먹었을 때 초코 맛이 좀 느껴지다가 갑자기 또 시나몬 향이 살짝 느껴지다가 또 초코가 살짝 느껴졌다가 마지막에 또 시나몬 향이 딱. 저는 시나몬 맛이 엄청 강한 디저트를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얘는 은은해요. 시나몬 향이 막 그렇게 강하진 않고 초코도 은은한 초코고 시나몬도 은은한 시나몬이라 얘네들이 은은하게 잘 어울려요. 나는 삐토 비스코티 무조건 평생 먹겠다. <laughs> 이거는 절대 못 끊겠다. 계속 생각나요, 이거는. 초코도 너무 맛있지만 역시 삐토는 플레인이 맛있어요. 그냥 깨끗한 플레인, 그게 맛있으면 진짜 말 다 했죠 뭐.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어요. 짠. 초코는 처음 먹어봅니다. 와, 냄새 진짜 좋다. 와, 삐토는 진짜 그냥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이 플레인 자체로가 미쳤어요. 아, 냄새가 너무 좋다. 응? 응? 비스코티랑 식감이 완전 다르구나. 원래 스콘은 좀 묵직하고 좀 무거운 느낌이 있잖아요. 근데 얘는 무거운 느낌이 전혀 없고 엄청 가볍고 이걸 씹으면 모래 알갱이처럼 입안에서 다 퍼져요. 이렇게 가벼운 스콘은 처음인데 그냥 앙 하자마자 그냥 힘없이 바싹 부서지는 그런 식감이에요. 그래.
오, 요런 느낌이구만. 근데 역시나 이 스콘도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는데 너무 맛있어요. 원래 이런 스콘에 초코칩이 박혀있거나 견과류가 있으면 더 좋았겠다 이런 아쉬움이 생기는데 삐토 베이커리는 그냥 없어도 맛있어요. 굽는 정도를 너무 잘 맞추신 건지 모르겠지만 플레인이 너무 맛있습니다. 삐토 베이커리는 그래도 비스코티가 잘 부서지는 식감이라 스콘인 것 같지가 않아. 개인적으로 저는 비스코티가 제일 저한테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오호. 짜란! 달미 쿠키. 짜란! 너무 예쁘게 생겼다. 짜란! 별로. 오. 오. 일단은 촉감은 바삭바삭하진 않아요. 뭔가 촉촉해, 뒤에가. 근데 여기 겉에는 좀 바삭, 아니 좀 단단하고 이렇게 쉽게, 짠! 이렇게 쉽게 부서집니다. 오, 오. 그리고 여기 위에 뿌려진 라즈베리 잼이 아주 달고 맛있습니다. 되게 쫀득쫀득해요. 요게 초코 라즈베리도 있었는데 그거는 진짜 더 달았을 것 같아요. 제 취향은 아니었을 것 같아요. 이 잼 자체로도 아주 달고 맛있어서 뭔가 초코 쿠키였다 하면은 많이 달았을 것 같아요. 요것도 충분히 달고 맛있습니다.
치즈. 짜라란. 짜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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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짠. 뭐지? 왜 황치즈의 짠맛은 느껴지는데 그 꼬릿꼬릿한 황치즈 맛은 잘 안 느껴지는? 굉장히 짜긴 짠데 황치즈 맛이 잘 안 나요. 뭐지? 엄청 짠기가 잘 느껴지는데 이게 황치즈인가 싶은. 모르겠는데? 그냥 제 입에는 엄청 짠맛만 느껴져요. 오, 진짜 너무 짜다. 오, 이대로 끝낼 수 없어요. 이렇게 끝내면 너무... 여러분, 저 드디어 라미 쿠키 가지고 왔습니다. 생각보다 추천이 꽤 있었어요. 빵어니스타의 라미 쿠키 제 스타일일 거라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조금 샀어요. 조금. 제가 조금만 산 이유는 안 맞을 수도 있으니까 첫 시도는 일단 조금씩 적게 일단 먹어보고 아, 이게 내 스타일이다 맞으면 그때부터 좀 쟁이는 스타일이거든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라란 짜라란 짜라란. 오, 냄새는 아주 좋습니다. 아, 전체적으로 쿠키가 쉽게 파사삭 부사지는 그런 식감이구나. 짠, 짠, 짠. 오, 견과류도 많고 초코칩도 많고 마카다미아, 호두 만 보이네요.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빵어니스타도 되게 인기가 많잖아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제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 맛없는 건 아닌데 뭔가 아, 이거야. 내가 원했던 건 이거야. 너무 맛있다. 이런 반응은 안 나오는 것 같아요. 라미쿠키가 초코칩 버전이 있고 초코칩 안 들어간 버전이 있는데 초코칩 들어가는데도 저한테는 좀 슴슴한 편인 것 같고 견과류 맛이 강하게 나는 건강한 쿠키 느낌입니다. 건강하다. 비건 디저트답게 아주 건강하고 오늘 먹었던 것 중에는 라즈베리 플레인이 1등. 비리비리비리비 비리비리비리비. 뭔가 이대로 끝내기 아쉬워가지고 이 친구 데려왔습니다. 맛있죠? <laughs> 아, 근데 빵어니스타의 바삭쿠키 먹어보고 싶긴 해요. 바삭쿠키랑 그 타르트 그거는 뭔가 궁금해요. 진짜 끝! 오늘 진짜 끝! 잘 먹었습니다. 오늘의 아침 이게 짜란, 고구마 앙금입니다. 앙금 대박. 여기 안에 있는 앙금이 군고구마랑 고구마 말랭이처럼 엄청 달고 쫀쫀합니다. 오.
이거 뭔가 고구마 찐빵 먹는 느낌이에요. 바닐라빈 초코칩. 응? 응? 맛있는데요? 맛있다. 오, 저는 라미쿠키 중에 너츠 초코칩이 가장 베스트길래 아, 이거 맛없으면 다 맛없다 이 생각했거든요. 아, 근데 이거 맛있는데요? 여기 바닐라빈 보이시죠? 바닐라빈. 바닐라빈 초코칩이 맛있습니다. 오, 맛있다. 처음에 씹자마자 바닐라빈 향이 확 퍼지다가 끝에 달달한 초코칩으로 마무리가 되는데 너무 맛있어요. 라미쿠키 더 시켜봐야겠는데? 왜냐면 제가 어제 먹고 아, 라미쿠키는 내 스타일 아니다 이 생각했었는데 아닌 것 같아요. 조금 더 시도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헉, 바닐라빈 맛있습니다. 오, 이거 진짜 완전 건강한 월드콘 아이스크림 먹는 느낌이에요. 제가 어렸을 때 진짜 최애 아이스크림이 월드콘이었거든요. 그 안에 있는 바닐라 아이스크림과 초코칩의 궁합, 굉장히 좋아했는데 아, 맛있다. 이거 맛있어요. 아, 라미쿠키 맛있네.
무슨 맛이 있는지 봐봐야겠어요. 맛있다. 제가 좀 먹어보고 싶은 건 팥, 감자후추, 황치즈, 얼그레이 초코칩, 피칸 초코칩, 옥수수, 깨소금, 코코넛, 김 이 정도? 뭔가 시도해봐야겠어요. 맛있네. 그냥 너츠 초코칩이랑 나랑 의외로 안 맞았던 거였어. 왜 안 맞았지? 아, 다시 먹어봐야겠다.